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자헛 포테이토 피자에 치즈 크러스트 추가했고 치즈 파스타랑 이렇게 찍어 먹을 소스 준비했어요. 오늘도 감기가 걸려가지고 제가 목소리가 또 이상해요. 몸이 왜 이렇게 자꾸 감기가 다 걸릴까요? 맛있다. 이거는 렌치 소스래요. 근데 여기는 그걸 안 주네요. 파마산 치즈가루. 이거는 치즈 크러스트 찍먹 소스. 저는 피자 먹을 때 무조건 치즈 크러스트 추가해요. 음. 이 피자집 이 파스타 너무 저 좋아하거든요. 치즈 오븐 파스타? 안 섞여져 있네. 여기는 좀 양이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손으로 먹는 거 싫어하거든요. 저번 영상에도 말했는데. 그래서 원래 피자도 무조건 그 장갑 끼고 먹어요. 근데 너무 비닐 소리 바스락거릴까봐 일부러 안 꼈어요. 헐, 맛있겠다, 이거. 오, 맛있다.
저는 피자 스쿨 고구마 피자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고구마 피자 중에서는. 피자 스쿨 여긴 근처에 없어요. 제가 중학생이고 동생이 초등학생? 뭐 그때쯤이었나? 완전 어렸을 때. 전 동생이랑 9살 차이가 나거든요. 제가 중학생 때도 피자 크러스트를 진짜 좋아했어요. 이 치즈 들어있는 꼬다리를. 그래서 이 꼬다리 먹으려고 이 몸통을 겨우겨우 다 먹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때 할머니 집에 있었는데 저희 학교를 갔다 왔어요. 할머니 집에. 그래서 집에 피자를 시켜놨대요. 그래서 우와 피자다 하고 이 뚜껑을 딱 펼쳤는데 꼬다리가 싹 없는 거예요. 꼬다리만 이 몸통만 남아요. 꼬다리만 싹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야? 이게 왜 이래? 이 꼬다리 다 어디 갔어? 하니까 동생도 하필 이 꼬다리를 좋아하는 거예요. 그 걔도 어린애도. 그래서 아, 할머니가 동생이 피자 먹는데 이 꼬다리를 좋아한다고 꼬다리를 전부 다 동생한테 준 거예요. 한난 없이 진짜. 나도 꼬다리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때 너무 서러워가지고 진짜 그 집에서 악을 지르면서 혼자 방에 들어가가지고 방문 쾅 닫고 있었어요. 솔직히 진짜 너무하죠. 지금에서 이제 해프닝 됐지만 그때 당시 진짜 얼마나 서운하고 화났는지.
피자랑 불닭이랑도 드시더라고요. 근데 아, 네, 너무 뭔가 양도 많고 물론 스파게티 시키긴 했지만 그래서 그냥 안 먹었어요. 제가 나는 솔로는 이제 다 봤고 지금 데블스 플랜을 보고 있거든요. 요새 핫하잖아요. 근데 지금 1화인가 2화 보고 있는데 제 머리로는 게임 자체도 어려워요. 저는 진짜 아휴. 이게 혼자 살 때 피자를 시켜 먹는 게 은근 부담이 되면서도 그래도 먹고 남으면 냉동실에 넣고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니 진짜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감기가 너무 쉽게 걸리나 봐요. 걸리는 것 같아요. 진짜 영양제 이제 필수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감기 좀만 추워졌다 싶으면 바로 걸리는 것 같아요, 이제. 몸 관리 잘하세요. 너무 힘들어요. 스파게티 올려서. 제가 제 영상을 보면서 생각한 게 있는데 너무 무표정으로 먹나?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. 다른 뭘 보고 있고 평소처럼 그냥 먹으니까 이제 무표정으로 막 이렇게 먹더라고요. 먹으면서 좀 표현을 해야 되나?
이제 약 먹고 푹 자야겠어요. 안녕.